어느 사회나 산 사람이 죽은 이와의 이별을 소화할 수 있도록 심리적 완충 역할이 필요했고, 그래서 시신의 처리 방식은 흔히 해당 종교의 사후관에 의존하곤 했습니다. 그리스도교와 이슬람교 문화권은 부활에 대한 믿음 때문에 육체의 보존을 중요시했고요. 따라서 자연 매장을 선호했죠. 환생과 윤회를 내재화한 불교나 힌두교 문화권에서는 화장하는 게 망자를 위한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불교 문화였던 신라와 고려 시대에는 종교적인 이유로 화장을 했지만 조선시대에는 유교의 영향으로 자연 매장이 대세가 됩니다. 그런데 선산이라도 있는 소수의 양반가를 제외한 경제적 형편이 어려운 서민들은 고인의 육신을 도심 밖 야산에 매장하고 명절에 한번 방문하는 것으로 그 책임을 다했다 여기게 되죠. 시신의 처리가 개인과 가족의 영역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공공의 무관심과 개인의 임의적 매장으로 한국의 공동묘지는 추모가 아닌 회피의 공간이 되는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오늘날에는 핵가족화와 용지 부족 때문에 국민적 공감대가 생기고 정부도 강력하게 개입하면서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이십 퍼센트가 안 되던 화장률은 이천이십 년 구십 퍼센트 가까이 이를 정도로 변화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급격한 변화에도 바뀌지 않는 게 하나 있습니다. 사람들은 묘지나 장례시설을 혐오시설이라고 여긴다는 것이죠. 화장터나 장묘시설이 인근에 설치된다고 하면 죽기 살기로 반대하는 주민들 지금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 때문에 지금도 우리의 장묘시설은 대부분 도심이나 주거지와 되도록 멀리 떨어진, 밤이 되면 컴컴하고 인적이 끊어진 산속에 위치합니다. 죽음에 대한 우리의 의식이 공간과 관계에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된 계기는 우연이었습니다. 파리에서 가장 오래되고 셀럽들의 묘지도 많아 관광지가 된 페르라셰즈 공동묘지에 처음 들렀을 때였습니다. 거기서 어안이 벙벙해지는 생소한 장면과 마주하게 됩니다. 유모차를 끌고 나온 부부, 데이트하는 연인들, 서로 장난치며 걸어가는 학생들, 심지어 점심시간 동료들과 샌드위치를 먹고 있는 직장인까지.
아무리 잘 관리된 공원 묘지라 해도 이들은 공원과 묘지의 차이를 못 느끼는 건가 하는 의구심까지 들었죠. 그러다 한 프랑스 친구 집에 초대받아 그 집을 방문했을 때 그 집 거실에서 보이는 광경을 보고 정말 아연실색하게 됩니다. 오 층에 위치한 그 집 거실은 바로 옆 공동묘지를 향해 시원스럽게 열려 있었으니까요. 창밖에 묘지들이 보이는 게 꺼림직하지 않냐고 물어보니 질문한 내가 더 이상하다는 듯 저렇게 사람들이 매일 멋진 꽃을 갖다 두고 최고의 정원사들이 관리하는 저 풍경이 내 눈에는 아름답지 않냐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공동묘지를 바라보는 관점이 드러나는 순간이었죠. 사실 가톨릭 문화를 가진 프랑스는 혁명 전까지 귀족이나 성직자들은 성당 지하에 매장됐지만 서민들은 성당 근처에 이미 매장되곤 했답니다. 그러다 십구 세기 초 파리 대개조에 나선 나폴레옹은 이미 매장된 시신들을 폐광산에 집단 안치하고 건축가 브롱냐르에게 설계를 맡기는데요. 이렇게 탄생한 곳이 세계 최초의 공원식 공동묘지 페르 라시즈입니다. 이 계획 안에는 기발한 세 가지의 아이디어가 숨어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자연공원처럼 밝고 정감 있는 분위기였습니다. 이것이 건축가가 생각한 가장 중요한 설계 개념이었고요. 멋진 조경과 잘 관리된 시설로 우울한 분위기가 사라지자 시민들이 주거지 인근에 공동묘지가 들어서는 것을 쉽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또한 인간적인 분위기를 유지하며 도심 곳곳에 설치하기 위해서 묘지를 적정 규모로 유지해야 했죠. 그래서 한 묘지의 바닥 면적을 영 점 오 평 정도로 한정하고 대신 깊게 파서 차례차례 관을 쌓게 했습니다. 가족끼리 한 공간에 수용되니 관 위에 관을 올리는 행위에 자손들의 심리적 거부감도 덜했고 일종의 지하 아파트처럼 또 다른 가족의 집으로 인식되는 효과까지 나왔죠.